햇살 같은 이제 선한 미소로 작가 전공을 환하게 빛내주시는 You're my sunshine 세상을 송경선 교수님의 말씀 있겠습니다.
특히 1학년들은 신입생으로서 거쳐야 될 관문들을 거치지 못하다 보니까 학교생활 적응하는 것도 더 힘들었을 거고, 그리고 친구들하고도 친해지는데 더 오랜 시간이 걸렸을 거고, 또 지방에서 온 친구들은 서울에 막상 올라오긴 했는데 학교도 못 가고 밖에도 못 나가고 굉장히 마음적으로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드라마 반 친구들은 7월 13일부터 7월 22일까지 월수금 월수로 해서 총 5회 진행이 되고요. 오전 9시 반부터 12시 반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네, 지금 방장랜드의 새로운 도우미들이 여러분들을 이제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소개가 많이 늦었지만 처음 인사하는 자리인 만큼 귀를 이제 쫑긋 세우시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행 도우미 19학번 고준혁, 김민지, 20학번 강소연, 김가은, 문중원입니다. 행사의 전체적인 비용을 관리하는 입장 도우미 19학번 박세민, 이예지, 20학번 최수빈입니다. 네, 2020년에도 방장랜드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총회 하이라이트 이제 게임까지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문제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말씀해 주시겠어요? 팽이? 아, 정답이 아닙니다. 팽이는 여기 왼손에, 이쪽 왼손에 들고 있었고요. 여기에 있는 스톤의 색깔을 모두 맞춰주신 분에게 선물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맞춰주신 우리 이은재 학생에게 상품 드리고요. 아이유의 A 정답입니다. 네, 아이유의 A 정답 잘 맞춰주셨고요. 보자마자 바로 맞춰주신 우리 재학생분에게 박수 한번 쳐주시다 여러분. 이상으로 2020학년도 1학기 종강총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